음, 얘가 이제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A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일단은 너희가 지, 그걸 뭐시니 얘들아, 지수 형태를 좀 나타내게 되면 요 부분이 삼에는 이분의 일 승이 지금 있는 거고, 삼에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이에는 몇 승이 있는 거야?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이 지금 있는 거고, 거기에다가 이제 A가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 사분의 일 승이 곱해졌는데 얘가 지금 자연수가 지금 돼야 돼. 이 말 이해돼? 그럼 우리가 이제 어떤 건 좀 느껴야 되면 어차피 최소니까, 맞아 얘들아. 근데 최소니까 A가 얘들아 소인수를 가질 때 최소로만 가지면 되는 거거든. 봐봐. 얘가 자연수가 아니야. 그러니까 A는 얘들아 A라는 값은 삼을 소인수로 갖고 있어야 돼. 삼은. 삼의 몇 승인지 모르겠는데 삼을 일단은 소인수로는 좀 가지고 있어야 뭐 무언가 우리가 해볼 수가 있단 말이야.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여기 밑이 이인 것도 있잖아. 그럼 A도 밑이 이인 것도 우리가 좀 갖고 있어야 되지 않겠니? 근데 A는 뭐라 그랬어? 어차피 자연수라고 지금 나와 있단 말이야. A가 자연수라고. 그래서 곱해서 이제 자연수가 되도록 좀 우리가 이야기를 좀 해줘야 되는데, 그러니까 잘 모르겠으니까 삼의, 어, 만약에 이의 A승이고 삼의 몇 승이라고 하자? B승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. 삼의 A승이고 이제 B승인데, 어, 너희가 지금 A가 자연수가 돼야 돼. 그러니까 A랑 B가 뭐 영은 되면 안 되고 영 돼버리면 소인수를 안 가져버리게 되는 거잖아. 그래서 너희가 이제 A랑 B도 자연수가 지금 돼줘야지 되겠지. A랑 B도. 뭐 지금 이런, 어, 이런 상황이야. 근데 거기에 몇 분의 몇 승이 있으니까 사분의 일 승이 있는 거니까 너희가, 자, 봐봐. A의 사분의 일 승은 여기다 사분의 일 승 먼저 하면 이의 사분의 몇 승? A승이고 삼의 사분의 B승이 되는 거 맞아. 근데 여기까지 오는 게 그냥 온 게 아니야. A가 오라든지 칠 같은 걸 가져버리면 최소니까 최소한 가지면 되는 거잖아. 그치? 그러니까 너희가 다른 소인수 없이 이의 몇 승, 삼의 몇 승 꼴로 이루어져 있겠다라고 우리가 예측을 하는 거지. 그럼 너희가 얘네랑 이제 얘를 곱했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면, 봐봐. 이는 사분의 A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될 것이고, 삼은 뭐 되는 거니? 사분의 B 더하기 몇 되는 거야? 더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돼야 되는 거 맞아? 얘가 자연수 나와야 돼. 지금 얘가 자연수가 나와야 되는데 중요한 건 에이비가 자연수다 이 소리야. A가 만약에 여기서 A가 뭐 마이너스 일 승 뭐 이래버리면 이분의 막 나와버리잖아. A가 자연수가 안 되잖아. 그치? 그래서 너희가 아, 여기가 A인데 내가 여기를 에이비를 준 게 조금 뭐 문제가 있긴 한데 그대로 풀자 얘들아. 그 A 좀 다른 걸로 놓을 걸 그랬어. 그래서 이제 보게 되면은 이 부분이 이의 사분의 A 마이너스 이 승이야.
그 다음에 너희가 삼에 보통 사분의 뭐 되나? B 더하기 몇 승 더하기 이 승 이렇게 되는 거 맞아. 그럼 얘가 영 돼도 되지. 이의 영승은 몇이니까? 일이니까. 여기서 A가 영이 아니라 그랬지? 얘가 영 되는 건 괜찮잖아. 그럼 A는 몇인 게 제일 작은 거야? 이인 게 제일 작은 거지. A가 육일 수도 있어, 얘들아. A가 육 넣어주면 어차피 이의 일 승 나오니까 자연수 나오잖아. 제일 작아야 되니까 A가 이인 거고, 자, 얘가 자연수가, 그러니까 B가 마이너스 일 수는 없잖아. 그럼 B가 몇인 게 최초니? B가 이인 게 최초지. 그래서 B가 이야. 이해돼? 그럼 너희가 A가 이고 B가 이니까 구 곱하기 사 하니까 몇 나와, A는? 삼십육 이렇게 써줘야 되는 거 맞아? 여기까지 괜찮니, 얘들아? 지수를 얘는 자연수가 될 수밖에 없고 얘는 영은 안 되니까, 그치? 근데 얘는 영이 될 수 있으니까 A가 이였던 거야. 알았니 무슨 말인지? 그래서 일단 A가 이거 삼십육이 이제 정답이다라는 것이고.